수술하기 전날까지 내가 찬양 부를 걸 왜 내가 그걸 못했을까. 그래서 후회가 너무 많이 돼가지고 계속 집에서 혼자 예배를 드리는데, 아, 예배가 이렇게 너무 갈급하고 너무 좋다라는 걸 그때 더 많이 느꼈던 거예요. 그러면서 아, 이런 예배를 드리고 싶다. 그러면 그 전에 한 번이라도 하나님을 위해서 완전히 드리는 도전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저는 기독교 한국 침례 경기지방에 소속되어 있는 트루라이트 교회를 담임으로 섬기고 있는 김지수 전도사입니다. 저희가 카페도 같이 운영을 하다 보니까 카페 이름으로도 쓰면서 교회 이름으로 사용해도 나쁘지 않은 거예요. 청년들이나 청소년들이 진짜 힘들잖아요. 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뭔가를 보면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데, 그분이 빛이시니까 어두움 가운데 있는 아이들에게 그분으로 인해 좀 빛이 들어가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교회 이름을 지었고, 그 이름 떠올리자마자 제가 등대를 딱 떠올렸어요. 그래서 영어 이름 그대로 트루라이트 교회로 지금 교단에도 소속돼 있고 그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사역 자체를 하고 싶다고 마음먹었던 게 초등학교 때 이미 제가 어, 서원을 했어요. 신학교 들어가면서 기도했거든요. 하나님, 제가 두 가지는 안 해요. 첫 번째는 개척 안 할 겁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저 선교사 절대 못해요. 저 같은 사람은 선교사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기도하고 들어갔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사역을 좀 하나하나 해가면서 제가 좀 차세대 사역하고 잘 맞았고, 그 중에서도 청소년 사역을 좀 많이 저하고 맞아요. 지금도 사실 청소년 사역 할 때가 가장 즐겁긴 해요. 그래서 저 십칠 년을 청소년 사역만 했어요. 교육 목회자로서 교회 안에 이런 교회 교육을 세워가는 커리어도 만들고 이런 것들을 좀 준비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천십구 년 삼월에 이제 교회에서 실시했던 건강검진을 이제 받으면서 음, 갑상선에 암이 있는 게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좀 가, 가볍게 여겼다가 수술 준비하면서 종양 크기가 좀 커서, 그리고 임파선 쪽에도 같이 붙어, 붙어 있는 상황에서 이게 전체 절제를 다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전체 절제를 하고 이제 목이 이제 안 돌아오더라고요. 찬양을 못 부르게 되면서 집에서 혼자 개인 예배 드릴 때마다 너무 많이 울었어요. 수술하기 전날까지 내가 찬양을 부를 걸 왜 내가 그걸 못했을까. 그래서 후회가 너무 많이 돼가지고 계속 집에서 혼자 예배를 드리는데, 아, 예배가 이렇게 너무 갈급하고 너무 좋다라는 걸 그때 더 많이 느꼈던 거예요. 그러면서 아, 이런 예배를 드리고 싶다. 그리고 내가 건강을 자부했는데 이게 내게 아니었구나. 내 생명이 확실히 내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을 수 있겠다. 내 삶이. 그러면 그 전에 한 번이라도 하나님을 위해서 완전히 드리는 도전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그러면서 기도를 했는데 개척에 대한 마음들을 좀 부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결단하고 아내한테 얘기를 했어요.
아내도 어, 흔쾌히 그래도 받아들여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너무 고맙게 여겼는데 어느 날 아내가 카페 자리가 나왔어요. 그래서 자기가 한번 가서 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거기를 어떻게 가냐, 우리가 지금 자본금도 없고 이런 준비들이 안 돼 있는데 말이 안 된다 했는데 대화 나누면서 어, 괜찮더라고요. 결정적으로 그 원래 운영을 했던 자매가 목사님 딸이었어요. 그래서 저한테 들어오실 때 자기는 여기 있는 시설들을 아무것도 안 가지고 나갈 거다, 그냥 들어오시면 될 것 같다. 제가 그래서 권리금이 어떻게 되냐 그랬더니 권리금을 받지 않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도의적으로 이제 백만 원을 만들어서 자매한테 줬는데 사실 백만 원도 말도 안 되는 돈이거든요. 그래서 전 여기 몸만 들어와서 시작을 할 수 있게 됐던 거였어요. 제가 처음에는 하나님께 굉장히 많이 좀 거절했어요. 하나님, 아무 준비도 없이 나가면 저희 가정은 어떻게 합니까? 그랬는데 진짜 하나님 강권적으로 역사해 주시는 것들이 느껴져서 결단을 했고 그렇게 나오게 됐던 거였어요. 그래서 그때 깨달은 건 교회 운영과 교회가 세워져 가는 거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다 해가시는 일이구나, 좀 많이 깨달았던 시간들이 됐던 것 같아요. 우선 아주대학교가 바로 옆이에요. 예, 그리고 수원정보고등학교가 여기 정보고가 있고요. 수원기독초등학교, 수원기독중학교 이 일대가 지금 학교들이 많이 있는 편이에요. 대학생들이나 청소년들이 여기는 좀 움직이는 유동이 되는 지역이 있다, 있더라고요. 이쪽에 접근성이 좋다 보니까 실제 청년들이 많이 자연스럽게 찾아오고 청소년들도 이렇게 만나게 되는 좀 연결 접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꽃엽서나 수제비누 같은 걸 통해서도 또 이렇게 전도도 하기도 하는데, 다른 것보다도 지역적 특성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좀 같이 만나고 하는 데는 훨씬 좀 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커피 마시러 왔던 청년들이 자연스럽게 자기들끼리 얘기하다가 좀 궁금한 게 있으면 저한테 질문하거든요. 그럼 제가 이 친구들 만나서 그때도 이제 좀 이야기 나누다가 어느 날 연락이 왔어요. 전사님, 저희 교회 안에 지금 훈련 시스템이 좀 없는 상황이라 트루라이트에서 조금 그런 훈련을 좀 해주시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거절을 했죠. 왜냐면 사역자 간에 굉장히 민감하기도 하고 교회 안에서는 좀 불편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경쟁을 한다 이게 아니라 충분히 그렇게 느껴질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거절을 했었는데 우리나라에 코로나가 확 확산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교회가 그 일들을 더욱더 못하게 된 상황이 돼서 제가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좀 부담을 주셔서 이 친구들이 삼월부터 처음 시작을 해서 두 명이 와서 성경 공부를 시작을 했는데 어 이게 모임이 조금씩 조금씩 좀 활성화가 되면서 열 명이 넘는 친구들이 이제 모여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한 템포 해주면 되겠지라고 생각했던 게 갈라디아서 끝나고 바로 이어서 로마서 하고, 로마서 끝나고 어, 빌립보서 하고, 그리고 요한계시록 나가고, 현재 요한복음까지 또 계속 나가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 아이들의 모임 때문에 또 다른 친구들 그룹이 좀 도전받아서 하나 자기들끼리 사람들을 모아서 요청을 해서 또 월요일에 성경 공부반을 운영하면서 지금 한 스무 명 좀 넘는 친구들이 저하고 같이 성경 공부를 계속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영혼 세우는 일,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저희 교회가 좀 섬겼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제 사역이 그랬으면 좋겠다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길을 열어주셔가지고 지금 그런 사역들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개성이 다 다르잖아요. 전 교회도 살아있기 때문에 모든 교회가 다 똑같이 획일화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교회가 가지는 또 다른 개성이나 특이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진짜 기도 부탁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현재 계속 하고 있는 이 영혼을 세우는 일들, 특별히 말씀 공부를 통해서 이 귀한 다음 세대들을 세우는 일들에 대해서 저희가 계속 고민하고 있는데, 복음에 무뎌지지 않게 기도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날마다 날마다 복음으로 좀 가슴 뛰고 복음으로 살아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먼저 경험한 십자가의 능력, 그 복음을 자연스럽게 잘 흘려보내주는 사람이 될 수 있게. 그리고 전 트루라이트 교회가 좀 허브처럼 역할을 했으면 좋겠거든요. 식물을 잘 못 키워요. 근데 여기 식물이 너무 잘 자라요. 제가 하는 거라고 물 주고 햇빛 볼 수 있게 꺼내주고 한 달에 한 번 영양제 정도 이렇게 약간 주는 수준인데, 제가 이거에서 많이 느끼거든요. 아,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복음이 이 영혼들에게 들어가면 영혼은 자연스럽게 살아나게 된다. 그러면 나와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역할이 그거를 연결해주는 허브의 역할을 하는 게 맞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해서 좀 그런 역할을 하는 교회가 될 수 있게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나는 불도저. 어, 지구촌교회 사역할 때 중등마을에 계시던 마을장님이 저한테 식사 자리에서 같이 밥 먹는데 얘기하셨어요. 전도사님은 불도저 같다고. 아무것도 계산 안 하고 가야 되는 부분으로 그냥 밀어붙여서 가는 느낌이라고. 근데 그냥 가면, 가라고 하면 불도저처럼 밀고 나가고, 멈추라고 하면 그냥 시동 끄고. 그래서 저 나는 불도저. 그러니까 저 이렇게 개척 나온 것도 웃긴 건데, 저희 아내는 또 북아프리카랑 아랍권을 마음에 품고 있는 선교사로 나중에 나가겠다고 지망하고 있었던 친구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는 조기 은퇴하고 그렇게 선교 나가기로 이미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되게 아이러니죠. 하나님께 안 하겠다고 했던 두 가지에 대해서 다 준비를 해 놓으셨더라고요. 근데 제가 하나님 너무 사랑하고 감사한 건, 하나님은 그 가기 싫은 개를 끌고 가듯이 저를 끌고 가는 게 아니라 너무 기쁘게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그 길 가운데로 저를 잘 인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개척 너무 기쁘게 해서 나왔고, 그리고 또 과정도 지금 저는 너무 행복하게 있고요. 그다음에 아내랑 또 이후에 이막에 쓰여질 그런 선교에 대한 생각들도 저는 사실 기대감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